사회융합대학원의 차이나 최고경영자과정 개강식이 사월 이십구일 호남대학교 아이티스퀘어에서 열렸습니다. 호남대학교 사회융합대학원과 공자학원이 공동주관하고 주광주 중국총영사관이 후원하는 호남대학교 차이나 최고경영자과정 개강식에는 박상철 호남대학교 총장을 비롯해 광주지역 기관 및 단체장과 CEO, 주요 기관 임원 등 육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박상철 총장 환영사 및 주요 참석 외부 인사 축사를 비롯해 차이나 최고경영자과정 교육소개 및 원우소개 순으로 진행됐습니다.
호남대학교 차이나 최고경영자 과정은 지투로 부상한 중국의 파워 엘리트들과 직접 간접적으로 긴밀히 교류하고 협력하면서 최고의 중국 전문가를 양성하는 교육기관이 될 수 있도록 계속해서 배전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
CHAMP 과정은 중국 및 중화권 비즈니스 기회 창출과 진정한 산학연계의 장으로 한국과 중국의 석학과 전문가들의 오프라인 강좌, 중국 연수 등으로 구성되고 오는 십이월 이일까지 진행됩니다. 호남대TV 이지원입니다.